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의 내란전담재판부 설치 추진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송언석 원내대표는 이 발언을 통해 민주당의 이번 법안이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독재 정권의 주구로 만들겠다는 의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이번 일은 민주당의 최고위원회에서 김병기 원내대표가 내란전담재판부 설치가 국민의 명령이라고 공식 발표하면서 시작됐어요. 유상범 국민의힘 원내운영 수석부대표는 이 발언에 대해 강력히 대응하며 이는 헌법 이십칠 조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유상범 부대표는 천구백팔십오 년 유엔 총회에서 사법부의 독립에 관한 기본 원칙이 제정되었으며 사건 배당은 사법행정의 내부 문제라는 점을 강조했어요. 민주당의 이번 설치 추진이 사법부 독립성을 해치고 정권의 입맛에 맞는 판결을 이끌어내는 인민재판부를 만드는 것이라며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법안이 통과된다면 사법부의 독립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최수진 원내수석 대변인은 내란전담재판부가 위헌 소지가 크며 헌법에 명백히 위배된다고 밝혔어요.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국민들의 저항과 심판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최수진 대변인은 입법이 진행될 경우 헌법재판소의 위헌 여부를 제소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이처럼 민주당과 국민의힘 간의 갈등이 더욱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